첫 번째 총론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어, 모든 어, 과목도 다 그렇지만 처음에 이제 총론이라고 하는 개론에 대한 부분, 서설에 대한 부분이 어, 그 뒤에 어떤 내용을 보여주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들을 전부 집약해 놓기 때문에 이 총론, 총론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중요도가 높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측지학이 뭐냐, 측지학의 개요 그러면 정의 같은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측지학은 지구 내부의 특성 또는 지구의 형상, 운동을 결정하는 측량으로서 이것을 우리는 물리학적 측지학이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또 지구 표면상에 있는 모든 점 간의 어떤 상호 위치관계를 산정하는 것, 이거를 기하학적 측지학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측지학이라고 한다면 물리학적 측지학도 또 기하학적 측지학도 이 두 가지를 합성을 해서 전체를 우리는 측지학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지오데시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이제 측지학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떤 지구의 운동, 어, 지구가 어떤 물리적인 그런 특성을 보이느냐라고 하는 그런 특성을 해석하는 것을 물리학적 측지학이다라고 한다면, 어떤 위치관계, 그러니까 위치관계라고 하는 것은 X와 Y와 Z, 즉 평면적인 위치와 높이, 그래서 평면적인 위치관계를 이 차원적 관계다라고 얘기를 하고 높이 값을 또 일 차원적이다라고 한다면 이 두 개를 합치게 되면 삼 차원적인 위치관계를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과거에 이 차원적인 위치관계를 관측하는 측량을 우리는 뭐 삼각측량 내지는 다각측량이다라고 부르는 거고요. 높이값을 재는 거는 뭐 아시다시피 이제 수준 측량이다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병행해서 최종적으로 이제 지형 측량을 하게 되는 것, 이게 이제 측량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형도를 만드는 측량, 그것을 지형 측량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최근에 어떤 측량 추세를 보면 이렇게 이 차원적인 측량과 일 차원적인 측량을 따로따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삼 차원 동시 관측을 하는 그런 측량 방법이 대두가 되고 있죠. 예를 들면 지금 앞에서 우리가 제목에서 봤던 지엔에스에스, 위성 측위 시스템이라고 얘기하는 지엔에스에스 혹은 뭐 토탈 스테이션 같은 그런 장비는 삼 차원 동시 관측이 가능해지는 그런 장비가 되겠죠. 그래서 장비가 현대화되는 그런 관계들을 통해 우리가 삼 차원적인 측량을 이제 동시에 따로따로 해서 합성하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관측을 해서 도면을 만들어내고 하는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는 이제 삼 차원 측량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지구 전체를 통해서 지구의 위치 관계들을 우리가 산정해내는 그러한 것을 우리는 기하학적 측지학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에서는 물리학적 측지학과 기하학적 측지학을 구분하는 문제가 뭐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계속해서 꾸준히 출제되는 그런 부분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반드시 그런 구분을 할 수 있으셔야 되겠고, 측지, 그래서 이제 측은 측량을 한다, 관측을 한다라는 내용이 되겠고요. 지는 지구를 의미하게 되겠죠. 그래서 지구를 관측하는 그러한 학문, 그래서 지구를 관측하는, 지구의 운동이나 특성을 관측할 거냐, 물리학적, 위치관계들을 표시할 거냐, 기하학적. 그래서 측량의 가장 기본이 되는, 뭐 측량을 한다는 것이 지구 내부에서의 어떤 지구에서의 위치관계들을 다루는 것이 측량이 되기 때문에 측지학은 거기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학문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기하학적 측지학과 물리학적 측지학을 구분해야 되는데, 어떤 위치 결정, 어, 시간이나 길이, 시간은 왜 위치와 무슨 관계가 있냐면, 어, 우리가 지구가 경도가 동경 백팔십, 서경 백팔십 이렇게, 어, 삼백육십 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구가 하루에 한 바퀴, 즉 자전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를 하루 이십사 시간 만에 회전을 하려 그러면 한 시간에 십오 도씩 회전을 하게 된다. 그래서 십오 도라고 하는, 어, 각도가, 경도의 각도가 즉 한 시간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지구에서의 어떤 위치관계들을 표시하는데 지구가 가만히 있지 않고 회전을 하는 그 회전의 시간이 곧 위치관계들을 표시하는 내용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시간이 기하학적 측지학에 들어간다는 것하고요. 위치관계, 삼차원적 위치결정, 그 다음에 천문이나 위성, 해양 이런 것들이 어, 기하학적 측지학에 포함이 되는 그런 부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물리학적 측지학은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운동이라든지 뭐 이런 말, 그러니까 중력, 지자기, 지구의 어떤 내부의 특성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겁니다. 지구의, 어, 여기 보시면 이제 물리학적 측지학이라고 하는 것이 지구 내부에서 끌어당기는 힘, 그리고 지구 내부에 어떤 자석이, 거대한 자석이 있다라고 하면 그 자기장이 어떤 형태로 반응을 하는 건지, 형, 어, 역할을 하고 있는 건지, 그 다음에 탄성파라고 하는 것은 지구 내부의 어떤, 예, 전자파를 쐈을 때 그때 지구 내부의 물질에 따라서 뭐 어떤 그 반사 특성을 보이는지 그런 걸 가지고 지구 내부의 물질, 지각 구조를 판단하는 그러한 부분. 다 뭡니까? 어떤 지구의 물리학적 그런 측지학을 설명해 주는 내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각각 기하학적 측지학과 물리학적 측지학을 구분해 주는 요 내용, 아, 그 내용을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제가 운동이라고 얘기했던 극운동, 지구의 극운동, 혹은 자전운동 이런 부분들, 대륙이 움직이는, 대륙이 뭐 떠서 움직이는 뭐 이러한 부동에 대한 부분, 그러한 부분들도 물리학적 측지학에 해당되는 부분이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은 평면 측량과 측지 측량. 이것은 뭐 다섯 번째 과목 측지학, 측량학에도 굉장히 중요한 테마로 나오는 부분이 되겠죠. 우리가 측량을 구분을 할 때 면적에 따라서 구분을 하는 그러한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구분 방법이 있죠. 측량 뭐 장비에 따라서 구분할 수도 있고요. 혹은 뭐 법규에 따라 구분할 수도 있겠고, 목적에 따라 구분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구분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면적에 따른 분류가 됩니다. 대상 지역이 얼마나 넓으냐에 따라서 지구를 어떤 입체의 개념, 구의 형태, 타원체의 형태로 되어 있는 입체로 볼 거냐 아니면 평면으로 간주할 수도 있느냐라고 하는 그러한 근거가 면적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물론 이제 면적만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밀도도 관계되는 내용이 되겠죠. 정밀도가 백만 분의 일의 정밀도일 때, 백만 분의 일이라고 하는 굉장히 이제 정밀한 정밀도로 봤을 때 그때 반경은 이십이 킬로미터, 면적은 사백 제곱킬로미터보다 더 넓은 지역을 보면 이것은 뭘로 간주해야 된다? 지구를 입체로 간주해야 된다. 그래서 어, 입체로 간주하기 때문에 뭐 구가량이라는 것도 우리가 고려해야 되겠고, 그리고 어, 지구 표면 자체를 곡률을 가지고 있는 어떤 평면이 아닌 곡면으로 본다, 입체로 본다라고 하는 것이 대지 측량. 넓은 지역이니까 대지 측량, 또 지구 관점에서 측량을 한다 그러니까 측지 측량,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에 대한 반대말이 뭡니까? 평면 측량 혹은 소지 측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소지 측량, 평면 측량은 지구의 곡률을 고려하지 않는 측량을 얘기하게 되겠고요. 백만 분의 일 정밀도로 봤을 때 반경 십일 킬로미터 이내, 아까 면적은 얼마였습니까? 면적은 사백 제곱킬로미터 이내의 지역에, 아, 이내의 지역을 평면으로 간주하는 측량, 그것을 우리는 소지 측량, 예, 그 다음에 평면 측량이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대지 측량은 국지적인 측량, 소지 측량에 대응되는 말이 되겠고요. 지구의 형상과 크기, 즉 지구의 곡률을 고려해서 지표면, 지표면을 곡률, 곡면으로 보고 행하는 대규모 정밀 측량을 우리는 대지 측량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대륙 간의 측량, 이런 것도 우리가 대지 측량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뒤에 보면 아, 근거를 이제 설명해 주고 있어요. 측지 측량과 평면 측량의 구분 기준입니다. 자, 그림을 보시면 일반적으로 이제 지구가 곡률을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좀 가, 어, 가상으로 지구의 단면을 이렇게 댕강 잘랐을 때 어떤 두 점 간의 거리는 이렇게 곡면을 따라 그은 거리가 실제 거리가 되겠고요. 그 실거리를 어, 대문자 D라고 쓰고, 그 다음에 평면으로 봐도 된다라고 한다면 평면상 거리를 우리는 소문자 D라고 합니다. 그러면 small d와 대문자 D는 예, 차이가 있겠죠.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다라고 얘기할 사람은 없으니까 이걸 우리는 거리 오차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거리 오차를 실제 거리로 나눠주면 이걸 우리는 정밀도라고 불러요. 관측의 정확도, 정밀도 이렇게 이제 부릅니다. 그래서 D분의 D D를 허용 정밀도 혹은 허용 오차라고 본다면, 자, 이 값이 어, 실제 어, 세타라고 하는 그때의 지구 어, 중심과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한다면, 자, 요걸 반, 반을 딱 자르면 뭐가 돼요? 직각삼각형이 되겠죠. 그래서 직각삼, 요, 옆으로 돌려보면 이거는 세타를 반 잘랐으니까 이분의 세타가 되겠고, 요 길이는 얼마가 돼요? 이분의 D가 되겠죠. D를 반으로 나누니까 이분의 D. 그 다음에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반지름 R이 되겠죠. 그렇죠?
R, 지구의 반지름이 됩니다. 그래서 R분의 이분의 D는 탄젠트, 직각삼각형이니까 탄젠트 이분의 세타. 그래서 요 관계식을 맥로리언 급수 혹은 뭐 예, 테일러 급수라고 얘기하는 책도 있는데 그 급수에 의해서 전개를 하다 보면 다음과 같은 식이 나오게 됩니다. 허용 정밀도는 십이분의 일의 R 제곱분의 D의 제곱. 자, 가로로 묶어서 제곱해버리면 가로가 없다면 요 제곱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대문자 D는 뭐였냐면 대문자 D는 실제 거리가 되는 거고 R은 지구의 반지름이죠. 그러니까 허용 정밀도는 뭐냐면 십이분의 일의 R제곱분의 D의 제곱의 형태로 구한다. 그런데 지구의 반지름은 여러분이 뭐 책을 좀 측량책을 보신 분들은 대략 한 육천삼백칠십 킬로미터 정도가 된다라고 하는 것 정도는 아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반지름이 육천삼백칠십 킬로미터가 됐을 때 허, 어, 정밀도 D분의 D-D를 허용 정밀도라고 얘기했는데 앞에서 우리가 예, 백만 분의 일 정밀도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이 이것이 지금 정밀도에 대한 얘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D분의 D-D를 뭐 D도 모르고 대문자 D도 모르지만 이거를 백만 분의 일이다 라고, 자, 이런 절대 기준이 있어요. 거기 중에 십이분의 일에 R은 육천삼백칠십이 되겠고 그 다음에 D는 모르죠. 그러니까 D만 남겨놓고 몽땅 이항을 하면 D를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D의 제곱이니까 루트를 씌워서 계산해주면 되겠죠. 그렇죠? 백만 분의 일에 십이가 분모에 있던 게 이항되면 분자로 올라가니까 육천삼백칠십의 제곱 계산해보면 약 이십이 킬로미터가 됩니다. 계산해보시면 약 이십이 킬로미터가 되는데 우리가 아까 앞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반경 십일 킬로미터라고 얘기를 했어요. 반경 십일 킬로미터. 그래서 여기 있죠. 반경 십일 킬로미터 이상이 되는 지역을 예, 넓은 지역으로 간주하자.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두 점 간의 거리, 이거를 우리가 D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걸 위에서, 지구 표면을 위에서 보면 뭐 이렇게 이제 선이 되겠죠. 자, 이 선을 지-, 그 위에서 보면 이렇게 돼 있는 요 선이 있는 이 부분을 이렇게 이제 원을 그린다 그러면 이 두 점을 이은 선은 지름이 되는 거 알 수가 있죠. 아까 이 그림은 단면을 끊었을 때 본 두 점 간의 거리고 이거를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 본다라고 한다면 보는 각도가 달라요. 옆에서 보는 게 아니라 위에서 보면 이렇게 이제 널찍하게 보이게 되겠죠. 두 점 간의 거리를, 어, 몇, 어, 이렇게 원으로 구성을 한다. 그러면 두 점의 거리는 이 원의 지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D가 지름인, D가, 어, D를 지름으로 하는 원의 면적 어떻게 돼요? 사분의 파이 D의 제곱, 이렇게 해서 면적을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아까 이십이 킬로미터를 대입을 해보면 요게 대략 한 삼백팔십 정도가 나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삼백팔십을, 예, 삼백팔십 숫자도 좀 애매하니까 그냥 약 사백 제곱킬로미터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지름이 이십이 킬로미터면 반지름은 십일 킬로미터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예, 여기서 얘기하는 것처럼 예, D를 그렇게 계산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D분의 D D를 우리는 예, 정밀도라고 얘기를 했고, D D를 거리 오차라고 얘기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자, 이 D분의 D D가 십이분의 일의 R 제곱분의 D의 제곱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러면 D D는 어떻게 하냐면 이 D가 이쪽으로 이항이 되면 D가 곱해지게 되는 거죠. 그럼 거리 오차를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D 제곱에다 D를 곱하니까 D의 세제곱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리 오차는 뭐 두 식이 허용 정밀도 식에 D를 하나를 더 곱한 것이 된다, 이렇게 계산해서 알 수가 있고, 이 식은 측지학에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계산 문제로도 출제되는 경우가 있고요. 식을 직접 물어보는 경우가 있고, 뭐 백만 분의 일일 때 두 점 간 거리는 얼마로 할 거냐. 자, 백만 분의 일일 때 반지름은 십일 킬로미터니까 D는 얼마가 돼요? 이십이 킬로미터가 된다라는 것 알 수가 있고, 그때 면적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삼백팔십이 되는 것 알 수가 있고요. 십만 분의 일의 정밀도로 한다라고 한다면 예, 반경은 삼십오 킬로미터, 지름은 얼마가 돼요? 약 칠십 킬로미터가 되겠죠. 그때의 면적. 그 다음에 뭐 만 분의 일의 정밀도로 한다. 그러면 반경 백십 킬로미터만 되더라도 예, 백십 킬로미터까지도 평면으로 간주하겠다라는 거예요. 정밀도가 어, 이 분모값이 작으면 작을수록 정밀도는 떨어지는 거니까요. 정밀도가 높을수록 좁은 면적도 예, 입체로 간주해야 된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여러분이 해석하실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우리가 정밀도를 얘기를 할 때 정밀도는 뭐 백분의 일의 정밀도하고 만분의 일의 정밀도하고 당연히 만분의 일이 훨씬 정밀한 그런 관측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이 분모값이 크면 클수록 더 좁은 지역도 우리가 어, 입체로 봐야 된다라고 하는, 정밀도가 높으니까요. 예, 그런 개념으로 보시고, 이 식 굉장히 중요하니까 반드시 여러분이 좀 기억을 해 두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측지학을 구분할 때 어, 대상 공간에 따른 분류가 있습니다. 지표면의 측량이 있을 수가 있고요. 또 지하 측량이 있을 수가 있고, 또 해양 측량이 있을 수가 있고, 공간 측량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개념만 그냥, 어, 이, 어, 네 가지로 이제 구분한다는 거죠. 측, 측지학 혹은 이제 측량이라고 하는 것이 지표를 관측하는 걸로만 우리가 국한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지형을 해석하고 지구의 형상을 해석하고, 그다음에 운동을 또 토지의 이용으로 어떻게 연결이 되겠느냐라고 하는 것이 지표면 측량이 되는 겁니다. 근데 뭐 우리 측지학 공부하면서 뭐 이런 내용이 문제로 나온 경우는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지하 측량도 역시 어, 측지학에서 지하를 묻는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그러나 뭐 지하시설물에 대한 부분들이 최근에 응용 측량에서 예, 많이 출제되는 패턴으로 보여주고 있으니까 지하시설물 측량이 어떤 방법이 있느냐라고 하는 건 나중에 좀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겠고요. 중력, 지자기, 탄성파. 자, 이런 부분들은 예, 탄성파를 통해서 예, 지하 자원을 탐색을 하는 거고요. 지자기 측량을 통해서 지구 내부의 어떤 자기장이 어떤 영향을 보이느냐. 중력 관측을 통해서 예, 중력의 지구의 형상을 해석하는데 중력 측량이 이용이 된다라는 것. 이런 정도로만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진이나 뭐 지하수, 전기 뭐 이런 부분들은 그냥 지하와 관련된 내용이니까 썼고요. 그리고 추후에 예, 탄성파라든지 지자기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시험에 어떤 형태로 출제가 되는지에 대한 부분은 나중에 예, 어, 탄성파 측량이나 지자기 측량 이 부분에서 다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양 측량은 해양의 수평 위치와 수직 위치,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평면 위치하고 높이와의 관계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룬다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또 해안선에 대한 측량, 그러니까 해안선, 바다 위에 배가 떠 있다 그러면은 바다에다가 뭐 그 배에다가 X 표시를 해놨다 그래서 그 위치가 어디냐 이런 걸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 실질적으로는 육지에서부터 뭐 전파를 쏘든가 해서 육지의 기지점을 통해 어, 배의 위치가 어디냐 이런 것들을 찾아내는 전파를 이용한 측량이 대부분 많습니다. 그래서 전파를 이용한 측량 같은 것들을 우리가 따져주게 되겠고, 그래서 지금 그런 방법들이 요구되는데 최근에는 위성을 이용한 방식이 혹은 항공, 그러니까 비행기를 이용한 방법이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되는 그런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위성 측량에 대한 부분은 또 뒤에 측지학 및 위성 측위 시스템이니까 위성 항법, 지엔에스에스에 대한 부분들은 또 더 자세하게 이제 다루게 되겠죠. 그래서 해양 측량 관련한 부분들이 한 부분이 되고, 공간에 대한 부분도 천문, 위성, 삼 차원, 공간삼각, 브이엘비아이, 레이저 뭐 이런 등등으로 해서 용어적으로 브이엘비아이 그러면 Very Long Baseline Interferometry, 그래서 초장기선 간섭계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용어 정도는 여러분이 좀 기억을 해 두실 필요가 있겠어요. 준성에 의한 전파를 이용해서 지구상의 수백 혹은 수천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지점의 위치를 결정합니다. 지구상 위치를 결정하기 위해서 멀리 있는 우주의 준성을 통해 전파를 수신해서 그 준성에 의한 전파를 이용을 해서 지구상의 위치관계들을 결정하는, 그러니까 기선이 어마어마하게 긴 기선을 이용해서 위치관계들을 정한다. 그것이 브이엘비아이라고 하는 관측 방법이 되겠습니다. 거리 측량의 한 부분이 되겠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들은 뭐 이런 내용이 있구나라는 그런 제목 정도로만 여러분이 알고 넘어가셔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국제 단위계죠. 국제 단위계의 특징을 보시면 각 속성에 대해 한 가지만 사용을 한다. 모든 활동 분야, 또 일관성 있게, 또 일정한 규칙만 알고 거기 배우면 사용하기 쉬운 이제 국제 단위계, 에스아이 단위계라고 하는 단위계를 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 단위로는 다음과 같은 몇 가지입니까? 일곱 개, 일곱 가지가 있나요? 예, 길이는 어, 미터 단위. 그래서 길이에 대한 정의가 가장 시험에 많이 나왔던 부분입니다. 길이, 진공에서 빛이 예, 이구구, 칠구이, 사오팔 분의 일 초 동안 진행한 경로의 길이를 우리는 예, 일 미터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 국제학회에서, 학술학회에서 길이를 뭐 어떤 단위로 정하자라고 하는 그런 정의가 있으면 그것을 통해서 더 정확한 길이 뭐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이제 갱신하는 그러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질량이라고 하는 것은 국제 원기, 국제 킬로그램 원기의 질량과 동일한 킬로그램의 형태로 이제 표시를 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질량이 있고 중량이란 단위가 있어요. 중량은 중력이 작용할 때의 무게를 이제 중량이라고 하고, 물체 고유의 어떤 그 질량, 물체가 갖고 있는 그 질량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질량은 변하지가 않고요. 중량이라고 하는 것은 중력이 얼만큼 작용했는지 했느냐에 따라서 중력, 중량이라고 하는 것은 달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F는 엠에이, 뉴턴의 예, 물리법칙에 의해서 어, M이라고 하는 것이 질량이고 A는 가속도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힘이라고 하는 것은 질량의 가속도를 곱하는 거다. 뭐 이런 형태로 이 물리에서 여러분이 배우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간의 경우는 세슘 원자, 세슘 원자, 일삼삼 원자의 바닥 상태에 있는 두 어, 초미세 준위 간의 전위에 대응하는 복사선의 주기의 지속시간을 우리는 시간으로 그것을 일 sec 초로 표시하고요. 전류, 열역학 온도, 자, 이백칠십삼 도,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도, 예, 이백칠십삼 도를 기준으로 해서 이거 섭씨 온도로 보면 섭씨 영 도가 열역학 온도 이백칠십삼 켈빈이 되는 거죠. 영 도씨, 섭씨 영 도씨가 어, 절대 온도, 열역학적 온도로 하면 이백칠십삼 도가 되는 거죠. 이백칠십삼 케이가 되는 거죠. 자, 물, 물 질량이 있고요. 그 다음에 광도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광도는 칸델라의 형태로 이제 표시하는 그러한 단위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거는요, 속도에 대한 단위 그러면 뭐 미터 per sec 혹은 킬로미터 per hour 이런 형태로 표시를 하겠죠. 그렇죠? 미터 per sec, 킬로미터 per hour. 그러니까 기본 단위가 있는데 이 기본 단위가 하나만 쓰이는 것이 아니라 미터를 예, 길이와 길이를 곱하면 면적이 되는 거고요. 또 면적에다가 길이를 또 한 번 곱하면 체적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냥 단순한 단위로만 표시되는 것이 아니라 미터의 세제곱 형태로 표시가 되고, 뭐 미터의 제곱의 형태로, 복합 단위의 형태로 표시가 되는. 그래서 여러분이 보실 때 나중에 음, 속도라고 하는 것이 미터 per sec이라고 하는 단위하고 킬로미터 per hour라는 단위가 뭐 물론 속도의 단위긴 하지만 속력이나 속도를 나타내는 단위긴 하지만 미터와 킬로미터가 같지 않잖아요. 미터의 천 배가 킬로미터가 되는 거고 sec의 삼천육백 배가 아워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초가 육십 개 모이면 분이 되고 분이 육십 개 모이면 시간이 되듯이, 그래서 미터 per sec과 어, 킬로미터 per hour는 몇 배의 관계가 있냐면 삼 점 육분의 일이라고 하는 삼 점 육이라는 숫자가 예, 의미가 있는 숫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칠십이 킬로미터 per hour를 예, 미터 per sec으로 환산해라. 그러면 이렇게 계산하는 거는 삼 점 육을 나눠주시는 계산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십 미, 어, 맞죠? 이십 미터 per sec이 되고 이십 미터 per sec이라고 하는 단위를 킬로미터 per hour로 환산해라. 그러면 삼 점 육 배를 해서 곱하기 삼 점 육을 하시고 요 관계에서는 삼 점 육을 나눠주시는 계산을 하시는 거고요. 자, 그렇게 해서 비행기의 속도, 뭐 자동차의 속도를 미터 per sec으로, 어, 부르지는 않죠. 그래서 킬로미터 per hour로 된 부분을, 어, 여, 어, 여하히 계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예, 미터 per sec, 킬로미터 per hour 이런 관계들이 삼 점 육 배 혹은 삼 점 육분의 일 배로 변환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조 단위라는 게 있어요. 또 보조 단위가 우리가 많이 쓰이는 평면각은 라디안의 형태로 보여집니다. 라디안 나중에, 어, 측량학에서 또 설명할 시간이 있겠지만 라디안은 뭐냐면, 자, 여기 보시면 반지름과 호의 길이가 있습니다. 원에서. 그래서 R과 L이 동일할 때 그때의 중심각을 우리는 일 라디안이라고 한다. 그렇죠? 그래서 참고로 말씀드린 일 라디안은 백팔십 도를 파이로 나눠준 값을 얘기한다. 그러니까 도와 초의 관계는 일 도와 초의 관계는 삼천육백 배의 관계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초로 표현하면 삼천육백을 곱해서 이공육, 이육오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일 라디안이 이십만 육천이백육십오 초이면서 파이분의 백팔십 도이다. 도로 쓰면 백팔십 도를 파이로 나눈 값이 되겠고, 초로 쓰면 이공육, 이육오, 이십만 육천이백육십오 초. 이게 지금 같은 얘기가 되는 거예요. 아까 미터 per sec, 킬로미터 per hour를 다루듯이 예, 그런, 어, 류의 계산, 각도를 표현할 때 예, 비율의 형태로 표시하는 각도를 우리는 라디안이라고 표시하고요. 또 입체각은 뭐냐면 한 공의 표면에서, 어, 그 공의 반지름의 제곱과 같은 넓이의 표면을 자르고 꼭지점이 공의 중심이 되는 입체각을 우리는 예, 어, 스테라디안이라고 부르게 되겠죠. 에스알이라고 쓰고 스테라디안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스테라디안은 뭐 예를 들면 원격 탐사나 뭐 이런 데서 예, 입체각 뭐 이런 것들을 묻기도 하는데 실질적으로 예, 그게 출제가 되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아시는, 알아야 될 그러한 단위는 평면각, 그래서 라디안이라고 하는 각이 실제 관측에서 어떻게 활용이 되고 어떤 형태로 적용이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반드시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 측지학 총론에 대한 부분에서는 측지학, 물리학적 측지학과 기하학적 측지학을 구분하는 그러한 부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평면 측량과 측지 측량을 구분하는 예, 정밀도, 우리 허용 정밀도가 d분의 d 마이너스 d가 십이분의 일의 r제곱분의 d의 제곱의 형태로 표시된다. 그래서 거리 오차 d 마이너스 d는 거기에 d를 하나를 곱해서 r제곱분의 d의 세제곱, 그것을 이제 십이로 나눈 형태가 된다. 뭐 이런 정도로 어, 그런 내용과 더불어서 단위, 에스아이 단위계가 어떤 단위계가 있고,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쓰이는 단위, 시간에 대한 부분 혹은 길이에 대한 부분, 또 라디안에 대한 부분까지 여러분이 정리하시면 예, 어, 총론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은 여러분이 다 다루셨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